대림절 첫 주는 교회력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2025년을 시작하게 됩니다. 대림절은 예수님 탄생인 12월 25일 성탄절 전에 4주간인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교회력은 그 중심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4주간 대림절로 지키면서 주의 오심을 준비합니다. 성탄절은 주님이 아기 예수로 오시는 날입니다. 주일절은 주님이 이 세상에 알려지는 날입니다. 사순절은 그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기억하는 기간입니다. 부활절은 주님의 부활과 소망을 노래하는 주일이고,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탄생과 선교의 시작을 알리는 주일입니다. 여름을 나고 열매를 수확하는 감사의 절기인 추수감사주일을 지나서 마지막으로 지난주 11월 마지막 주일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입니다. 이렇게 교회력이 끝마쳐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력의 주인공이고 예수님 중심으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대림절은 준비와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사를 치르기 위해서는 그 행사 당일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시간으로 보냅니다. 실제로 하는 행사는 당일 얼마 안 되지만 그것을 위해서 긴 시간으로 준비를 합니다. 결혼식이 계획되면 꽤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기다립니다. 지금은 기억도 잘 안 나지만 결혼식 신랑 입장할 때 어떻게 걸어가야 하나 많이 준비를 시켜보지만 막상 결혼식 당일은 아주 순식간입니다. 세상의 구주이신 예수님을 아무런 준비 없이 맞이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대림절을 교회 절기로 정하여서 지켰습니다. 예수님 탄생을 아무 준비 없이 아무 기다림 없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즉흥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4주간을 준비와 기다림의 절기로 지켰습니다. 교회는 대림절을 지키면서 대림절에는 4개의 초가 꽂힙니다. 4개의 초는 대림절의 4주간을 가리키고 동서남북 온 세상을 뜻합니다. 주일마다 초에 하나씩 불을 붙습니다. 이 빛은 세상에 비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그 빛이 우리를 인도함을 뜻합니다. 초의 색깔은 점점 진한 색에서 밝은 색으로 바뀝니다. 이는 예수님이 점점 우리와 가까이 오심을, 주님이 가까이 오심으로써 세상이 밝아짐을 보여줍니다. 또 성탄 트리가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기념된 곳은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서 시작된 도시입니다. 성탄절에 트리를 세워서 거기에 장식하며 성탄절을 기다리는 방식이 스트라스부르에서 기원되었습니다. 저는 2007년도에 제 친구가 공부하고 있는 그곳 스트라스부르 도시를 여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12월은 아니었는데 도시 곳곳에 성탄 트리 기원처라는 곳을 알리는 장소들을 보았습니다. 거기는 성탄절 한 달 전부터 30m가 넘는 초대형 전나무를 클레베로 강가에 세웁니다. 도시 곳곳에서 한 달 동안 크리스마스 시장이 열립니다. 그렇게 주님이 오심을 미리 준비하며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심을 미리 준비하고 기다릴 때 주님이 오심이 훨씬 의미 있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에게 깨어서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깨어있으라는 말을 4번 하십니다.